안녕하십니까, 권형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둔촌주공 관련해서 유치권이 과연 성립하는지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시공단이 주장하는 유치권이 과연 성립될 수 있을 것인가? 예. 유치권 행사 현수막까지 둔촌주공 재건축 결국 멈췄다. 유치권 행사 중. 여러분들이 가끔씩 길을 다니다 보면 이렇게 건물이 짓다 만 거, 아니면 건물이 다 지어졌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플랜카드, 유치권 행사 중이라는 플랜카드가 이렇게 붙어 있는데, 아, 그 유치권이라는 게 과연 뭔가, 그리고 이 유치권이 과연 성립될 수 있겠는가, 그리고 그 효과는 무엇인가 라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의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그것에 대해서 간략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치권이라는 것은 민법 삼백이십 조가 규율하고 있습니다. 삼백이십 조를 한번 보겠습니다. 삼백이십 조 유치권 내용, 타인의 물건 또는 유가증권을 점유한 자는 그 물건이나 유가증권에 관하여 생긴 채권이 변제기에 있는 경우에는 변제를 받을 때까지 그 물건 유가증권을 유치할 권리가 있다. 이항 전항의 규정은 점유가 불법행위로 인한 경우에 적용하지 아니한다. 즉 유치권의 효력은 점유할 권리가 생기는 것인데, 그 점유할 권리가 생기기 위해서는 이와 같이 삼백이십 조 요건을 갖추어야 하고, 삼백이십 조 요건은 간단히 말하면 타인의 물건이어야 되고 그 물건에 관하여 생긴 채권이 있어야 되고 점유가 있어야 됩니다. 이 항에서는 점유 개시 자체가 불법행위는 아니어야 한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둔촌주공을 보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유치권이 성립되지 않으면 둔촌주공 시공단은 현재 점유하고 점거하고 있는 이 유치권 현장에서, 이 공사 현장에서 나가야만 됩니다. 음, 나가야만 됩니다. 그러면 다른, 어, 조합은 다른 시공단을 들여서 이제 공사를 할 수 있겠죠. 그러면 과연 유치권이 성립될 수 있겠는가? 아까 말씀드린 그 요건 중 첫 번째, 타인의 물건이어야 되는가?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서 야, 시공단에서 이 건물, 이 아파트를 지었기 때문에 시공단의 건물이 아니냐, 시공단의 소유가 아니냐라고 오해를 하고 있지만, 소유가 시공단이라고 한다면 그 자체로 유치권이 성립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한 그 플랜카드는 삭제되어야 합니다. 이 사건에서 토지와 건물 자체가 조합의 소유여야 하고, 그래야 유치권이 성립되고 실제로 조합 소유입니다. 오, 이상한데? 시공단이 건물 지었잖아. 그러면 시공단은 소유 아닌가? 판례를 한번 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자기의 노력과 재료를 들여 건물을 건축한 사람은 그 건물의 소유권을 원시 취득하는 것이고, 이렇게만 본다면 시공단인 것 같습니다. 다만 도급계약에 있어서는 수급인이 자기의 노력과 재료를 들여 건물을 완성했다 하더라도 도급인과 수급인 사이에 도급인 명의로 건축허가를 받아 소유권 보존 등기를 하는 등 완성된 건물 소유권을 도급인으로 귀속시키기로 합의한 것으로 보여질 때는 그 건물 소유권은 도급인이 원시적으로 귀속된다. 대법원 판례입니다. 즉 이 사건에서 시공단은 수급인에 불과하고 도급인은 어, 조합이라는 것입니다. 조합이 시공단한테 공사를 맡겼고 시공단은 공사를 한 다음에 어, 건축 허가도 도급인으로 받고, 그리고 소유권 보존 등기도 도급인, 즉 도급, 조합과 조합원들의 이름으로 소유권 보존 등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본다면, 이렇게 본다면 이 건물, 이 아파트 건물은 조합의 소유고, 그렇기 때문에 유치권이 성립이 되는 것입니다. 시공단 입장에서 타인의 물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 요건. 그러면 공사대금 채권이 있어야 됩니다. 피보전 채권이 있어야 됩니다. 이 공사대금 채권은 당연히 있지 않겠습니까? 시공단은 공사비를 지급받지 못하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공사대금 채권이 있습니다. 여기서 상식적으로 하나를 더 알려드리면 공사대금 채권 자체는 삼 년의 소멸시효에 걸립니다. 민법 조항을 한번 보겠습니다. 민법 백육십삼 조 삼 년의 단기 소멸시효. 다음 각 호의 채권은 삼 년간 행사하지 않으면 소멸시효가 완성된다. 삼 호 도급받은 자, 기사, 기타 공사의 설계 또는 어, 감독에 종사하는 자의 공사에 관한 채권. 이렇게 청구를 하지 않는 것이 삼 년이 지나버리면 시공단이 조합에 가지고 있는 공사대금 채권이 소멸한다는 것입니다. 조금 더 나아가서 시공단이 절대 그렇게 공사대금 채권이 소멸하게 두지는 않겠죠? 그러면 시효가 진행되는데 중단시키는 그런 제도는 없냐? 있습니다. 민법조항 백육십팔 조 소멸시효 중단 사유. 소멸시효는 가, 다음 각 호 사유로 인하여 중단된다. 재판상 청구, 압류 또는 가압류, 가처분, 승인, 어, 채무 승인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 사유가 있으면 진행되는 시효가 중단이 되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삼 년의 소멸시효에 완성됐다 하더라도 그 중간에 이런 행위가 있으면 시공단에서 당연히 소를 제기하겠죠. 당연히 가압류를 청구하겠죠. 그렇게 되면은 삼 년이 지났다 하더라도 그 중간에 이런 소제기나 중단 행위가 있으면 소멸시효가 중단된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이게 좀 어려운 개념인데 이 공사대금 채권과 이 채권과 현재의 물건, 어, 현재의 물건이 결련관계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현재 아파트라는 이 물건에 관해서 생긴 채권이어야 됩니다. 당연히 이 시공단이 주장하는 피담보 채권은, 피보전 채권은 공사대금 채권, 이 아파트를 지었던 공사대금 채권이기 때문에 결련관계가 인정이 됩니다. 다른 판례, 어떤 판례가 있었냐면, 어떤 판례가 있었냐면 이 아파트 현장에서 모래와 자갈만 공급했던 이 하수급업자는 과연 유치권을 주장할 수 있겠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 건물을 직접 지은 자만이 유치권이 성립이 되는 것이지, 모래와 자갈을 어, 투입했던 이 모래와 자갈을 투입했던 이 하수구 공사 업체는 유치권을 주장할 수 없다라는 것이 어, 결련관계의 핵심적인 판례입니다. 이렇게 본다면, 그리고 뭐 이 항에 점유가 어, 불법행위로 이루어져서는 안 된다라는 것인데, 지금 현재 점유를 하고 있고 점유 개시 당시에 이미 공사를 진행하기 위해서 점유하고 있었기 때문에 불법행위, 불법행위에 의한 점유는 아닙니다. 실제로 공사가 다 완성이 된 다음에 밖에서 있다가 어, 소유자가 이 바리케이트를 다 쳤는데 어, 바리케이트를 다 철거하고 어, 강제로 들어가서 점거하는 경우, 이때는 점유 개시가 불법행위다. 그래서 유치권이 성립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본다면 이 사건에서 시공단은 유치권의 성립 요건을 완벽하게 갖춘 것입니다. 완벽하게 갖춘 것이기 때문에 자신의 소유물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이 토지와 건물을 점유할 수 있고, 이 점유함으로 인해서 조합에 대해서 공사대금을 강제하는 것입니다. 이게 어, 소를 제기하는 것보다 훨씬 좋죠. 왜냐면, 왜냐면 조합 입장에서는 빨리 이 점유를 없애고 새로운 공-, 시공단을 투입시켜서 새롭게 해야 되는데 그걸 전혀 못하는, 그러니까 이 토지와 건물이 조합의 소유임에도 불구하고 전혀 사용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시중에서 유치권이 깨지는 경우, 그러니까 이제 경매 하시는 분들은 너무도 잘 알고, 제가 이제 경매를 많이 해서 경매 하시는 분들은 너무도 잘 아는데, 시중에 유치권이 깨지는 경우는 타인의 물건이다, 아니면 피담보 채권, 공사대금 채권이 있다, 아니면 결련관계 있다, 이 모든 것을 갖춘다고 하더라도 어, 깨지는 경우가 있는데, 대표적인 경우가 유치권 포기각서, 그리고 경매 개시 후 점유입니다.
이것은 상당히 좀 어려운 개념인데, 유치권 포기각서, 공사업체가, 공사업체가 유치권 포기각서를 처음부터 써버렸을 때는 유치권이 성립될 여지가 없습니다. 어, 어떻게 공사업체가 유치권을, 유치권 포기각서를 써? 씁니다. 왜냐하면 공사비를 대출받을, 어, 대출받기 위해서 그 전제로 유치권 포기각서를 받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유치권 포기각서를 받으면 그 공사업체, 그, 어, 그 건설업자는 유치권을 주장할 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경매 개시 이후 점유. 시중에 유치권이 깨지는 경우 칠십 퍼센트가 이 경매 개시 이후에 점유로 깨집니다. 이것은 좀 뭐 둔촌주공과는 별로 상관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둔촌주공 현재부터 점유하고 있고, 어, 경매가 과연 들어갈까라는 약간의 의구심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너무도 큰 공사대금이 있기 때문에, 어, 점유를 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시중의 유치권은 공사를 완성하고 나서 계속 점유하자 하다 보니 너무도 비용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다른 곳에서, 어, 공사를 하다가 경매로 들어갔다더라 라는 말을 듣고 들어오거든요. 그러면 경매 개시 이후에 점유를 시작하면 그 자체로 유치권이 성립되지 않는다는 판례가 대표적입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강제 개-, 경매 개시 결정의 기입등기가 종료된 후에 채무자가 부동산에 관한 공사대금 채권자에게 그 점유를 이전하였다면 점유자는 유치권의 이유로 매수인에게 대항할 수 없다. 낙찰자는 이 판결을 가지고 유치권을 깰 수가 있습니다. 오늘 다 정리가 됐습니다. 둔촌주공 시공단은 과연 유치권이 성립될 수 있겠는가? 민법 삼백이십 조를 보면 정확히 성립이 됩니다. 그러면 조합의 입장에서는 이 유치권을 깨기 위해서, 어, 유치권을 깰 수는 없죠. 깰 수는 없고 결국, 어, 시공단이 요구하는 사업비, 어, 공사대금을 지급해야만, 어, 퇴거 청구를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권형필 변호사였습니다.